네. 여기서 다시 돌려줄게요. 일단 지금 오늘 지금 리뷰하는 건 호, 뭐야? 호날두 보소? 호날두 핫, 그리고 앙리. 앙리가 사실 준데 호날두는 여기 있길래 한번 앙리 하는 거야. 어? 야, 뭐야? 어, 야, 얘, 어, 얘 좋은데? 슈터치가 되게 좋아. 그러니까 좀 기를 모으고 때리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제 리뷰한 뭐 페리시치 같은 애들이 약간 기를 모으고 때리는데, 어, 얘 괜찮네요. 슈팅 빨라. 슈팅 가져가는 게 좀 빨라. 블랑이죠? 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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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랑은 태클이 좋아요. 학다리 태클도 좋고. 봐봐, 이렇게, 아, 이게 약간 삑사리가 나면서 가야 된다니까. 약간 패스가. 호날두 헤딩 한번 볼까? 뭐야, 이건. 자, 싹 반데이크네, 이건. 야, 헤딩 왜 이래? 아니, 형님들 반데이크 헤딩 뭐야? <laughs> 자, 핫호날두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토치 호날두랑 또띠 호날두보다 안 좋은 거는 내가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뭐가 보이냐면 패스할 때 확실히 안 좋아. 어, 슈팅 너무 좋아. 방금 것도 골대 맞았지만 이거는 진짜 어려운 슈팅이었거든. 나, 이거는 어림없는 골이었어. 블랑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자, 블랑. 블랑도 한번 수비 한번 해보고. 네, 블랑. 와, 미친놈이야. 블랑 진짜 미친놈이에요, 형님들. 호날두는 또띠 사세요. 네, 또띠가 더 좋습니다. 음. 연계가 좀 차이가 나. 근데 나는 호날두 연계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나는 연계를 되게 좀 중요시 여기거든요. 보니까 약발이 있어서 굳이 쟤를 블랑. 이게 블랑이야. 와, 다리 존나 길어. 이게 태클이 좋다, 진짜로. 빠, 뭐냐, 태클 반경도 좋고. 체감 한번 볼까요? 어, 체감 봐. 짧게 들어가는 거 봐. 어, 짧게 들어가는 거 봐. 근데 어우, 밸런스도 좋아서 안 넘어져, 잘. 아, 안 넘어져요. 야, 이거 기가 막히긴 하네. 와, 기가 막히긴 하다, 앙리. 블랑. 역동작이 없, 와, 태클 보소, 형님들. 뭐야. 어우. 태클은 좋았는데 방금 거는 약간 이제 아다리성으로 밀고 들어가는 그런 거에는 뭐 어떤 수비수도 똑같은 거예요. 방금 그 패스가 일단 그 전에 뺏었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호날두는 또띠가, 네, 긴 패스가 좀 차이 많이 나거든요. 긴 패스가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예.
페리시치고, 아, 반데이크네. 반데이크는 뭐 백 퍼센트고. 예, 크로스 한번 주세요. 블랑 크로스 한번 볼게요. 크로스 한번 주라. 여기 블랑 쪽으로 크로스 한번 주세요. 예, 크로스 한번 보게. 크로스. 예, 코, 와, 자, 아, 예. 바로 좀 줄게요. 코너, 한번 헤딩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 헤딩이. 헤딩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지. 위에서 올려야 돼. 엘센백이니까 위에서, 위에서 올려줘야 돼. 위에서. 어, 블랑 태클 봐. 이거 준 거야, 공. 자, 여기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비. 어, 안 넘어지잖아. 봐봐. 이게 중요한 거야. 뺏겼지만 안 넘어져. 자, 위로 올려주고. 자, 블랑 쪽으로 올릴 수 있어요. 충분히. 블랑. 자리 잡으면서 따라가는 거 좀 괜찮고, 어, 자리 잡으면서 따라가는 거 괜찮고, 공중볼 경합 좋았고. 이 옵사 뚫기가 미쳤고요. 몸싸움? 아우, 까비. 밀어주, 밀어줘야 되는데, 확실히 몸싸움이 호날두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블랑 봐요. 블랑 보세요, 형님들. 이게 블랑. 블랑의 이 학다리 태클 튀어나오는 것도 좋고, 딱 타이밍에 맞게. 자, 블랑 쪽으로 올릴 수 있어요. 어, 까비. 블랑은 일단 태클이나 속가가 좀 느린 거 빼고는 역동작도 부드럽고 태클 반경이 좀 넓어요. 그리고 잘 안 넘어져. 앙리도 마찬가지. 근데 호날두는 좋은데 연계 때문에. 연계가 아까부터 이 전판에도 네 번이 끊겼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또띠가 연계가 훨씬 긴 패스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좋지 않나. 안 넘어져요. 예, 앙리 안 넘어집니다. 아까비. 슈팅 파워가 좀 세진 않고요. 감차, 감차는 좋을 줄 알았는데. 네. 충분히 이거 저강인데도 따라오네요. 아, 산드로가 좀 피해줘야지. 센스가 없냐. 네, 산드로 좀 나와주고. 네드베드랑 헤딩이네요. 하필이면. 자, 블랑이 한번 헤딩하는 걸 봐야 되는데 어느 압도, 어느 정도로 압도적으로 하는지 봐야 보고 싶거든요. 오케이. 다시 주고 줘. 아니, 아니, 주라고, 주라고. 공을 주라고, 임마! 상대방한테, 이씨. 앙리 공을 안 줘, 이 새끼고. 와, 형님들 봐봐, 이 새끼 앙리 공을 안 줘요. 앞으로 줘, 그냥. 아니, 앙리 공을 안 줘. 밸런스가 높다 보니까 이 새끼가 공을 잡고서는 안 넘어지네. 자, 뭐, 이런 거는 다 따주는 거고. 예. 앙리 침투? 까비. 이게 확실히 블랑 쪽으로 경합시키기는 어려운가 봐. 예, 블랑 쪽으로 경합시키기가 어려운가 봐요. 앞으로 빼주고. 좀 나가라, 임마, 나가. 산드로도 좀 나가고, 임마. 칸셀로. 음. 앙리 진짜 좋긴 한데, 지금 커, 헤딩이, 헤딩을 좀 해라. 앙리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침투? 아, 몸은 좋아. 몸은 좋은 게 맞아. 하, 앙리 침투, 쓰랄, 아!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앙리가 아까부터 좀 느끼는 건데, 그 뭐라 그래. 슈팅의 그 파워가 힘이 조금 없어. 아까 왼발도 골 넣어. 네, 됐죠? 어, 근데 너무 잘 올린다. 아, 너무 세게 줬어. 살살 줬는데. 오케이, 됐다. 자, 블랑의 움직임 한번 볼게요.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블랑의 움직임? 와, 블랑이, 블랑이 지금 따라 들어가는 움직임은 되게 좋았는데, 크로스가 좋으니까, 블랑도 뭐 어쩔 순 없네요. 예. 블랑도 좀 어쩔 수 없네요. 이런 거는, 이런 건 크로스가 좋은 거거든? 어, 잘하니까. 한 자릿수니까. 이런 거는 좀 보려고 일부러 좀 빼놨는데, 자, 자, 블랑. 다시. 따라 들어가는 속도가, 따라 들어가는 속도가 거의 뭐, 너무 느린데? 앙리는 그냥 미쳤어요. 앙리는 그냥 미쳤고. 자, 요번에는 한번 블랑한테, 블랑한테 헤딩을 주고 싶은데, 호날두네. 블랑한테 한번 크로스를 주고 싶거든요, 이번엔. 왜냐면 파워헤더는 그 뭐야, 공격시야. 그리고 헤딩시 움직임이 이뻐지는 거거든요. 네, 앞쪽으로 그냥 줄게요, 앞쪽으로. 앞쪽으로. 아, 이거, 이거 말고 그냥 앞쪽으로 줄게, 이거는. 자, 다시. 다시 로랑 블랑 차례. 가 있으면 공격할 때 무조건 공격에 나가니까 만약에 미스가 났을 경우에는, 예, 문제가 생기죠. 앙리 진짜 근데 앙리 기존에 쓰던 앙리 중에서는 체감도 제일 좋은 것 같아. 침투도 그렇고 몸으로 버텨주는 것도 그렇고요. 예, 앙리. 어우, 막았어. 자, 로랑 블랑한테, 아, 반데이크야 또 씨. 일단 태클은 검증이 됐고, 문제는 이제 크로스 헤더인데, 예, 크로스 헤더예요. 문제는 빼주고, 자, 아, 얘 못 따라간다. 잘. 그 옛날에 어떤 분이 라포르트 맨 처음에 리뷰했을 때처럼 헤딩에 대한 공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문제가 좀 보이네요. 이 뒤에 태클 맞지? 뒤에서도 이런 태클이 들어와. 봐봐, 앙, 이 호날두 진짜 패스 진짜 존내 뺨 때리고 싶다 진짜 이 새끼 이거. 아, 우리 형 써야지 메시. 아, 진짜 짜증, 짜증나 죽겠어. 패스 미스만 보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진짜 리얼로다가. 네, 위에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블랑 봐봐. 어, 이건 아쉽고, 네, 열어주고. 태클은 참 좋거든? 태클은 버텨주는 힘이나 태클은 태클은 되게 좋아. 역동작도 키에 비해서 바-, 키에 비해서 그지? 역동작도 없지 별로. 그죠? 키에 비해 역, 어, 역동작도 없지. 크게 없어. 발밑 수비는 되게 좋은데 헤딩 따라가는 게 좀 얇으죠?
때릴게요, 그냥, 이건. 어, 위치를 잘 못 잡아, 수비할 때. 이거는 사실 대인 수비가 높으면 되는데, 내가 알기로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대인 수비가. 그러니까 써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후기가 필요한 거야, 형님들. 솔직하게. 맞잖아. 그러니까 후기가 필요한 거지. 안 그럴 것 같으면은 그냥 스탯 보고 좋은 거 사지. 누가 후기를 봐. 그냥 스탯 좋은 거 사면 되는데, 그죠? 스탯만큼 그 값을 못 해주는 애들이 있고, 비, 앙리는 진짜. 앙리는 너무 좋다. 음, 뭐, 호날두 헤딩이야. 파워 헤더도 있고, 뭐, 요 정도 헤딩은 넣어줄 수 있죠. 충분히 헤딩은 뭐, 일 점 오 티어, 일 티어죠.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다시 한번 공 줄게요. 한번 보세요. 우리 형님들이 직접. 직접 판단해주세요. 로랑블랑. 로랑블랑의 수비 위치, 크로스 시의 수비 위치입니다. 네. 커서를 위에 올려놓고, 네. 네. 다시 밑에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로랑블랑 보이죠? 봐봐. 얘가, 얘가 로랑블랑이, 그러니까 보통 좀 이 헤딩에 대한 위치 방향이 좋은 애들은요, 미리 따라 올라가요. 근데 늦어요. 나 이미 커서를 놓고 있었거든? 커서를 놓고 있었는데, 호날두 패스는 뭐, 안 말해도 이제 아시, 아시죠? 네, 뺐을 수, 뺐을 수 있는 건데, 블랑 헤딩 더 봐야 되니까. 충분히 막을 만한 헤딩이야. 저 위에서 올려야 돼. 맞아, 위에서 올려야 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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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가 이기잖아. 이게, 어, 좀 아쉽긴 하다. 막는 헤더에 대해서. 어. 블랑 너무 위, 위긴 하다잉? 어, 블랑이 좀 위긴 하니까, 반데이크 쪽으로 올려도 돼. 비교해보게. 아무데나 올려도 돼. 블랑? 이렇게. 자리가 잡혀있는 상태에선 괜찮아. 근데, 런닝이면, 이거 내가 봤을 때 세트피스 아니고 런닝이면 무조건 안 좋아. 앙리 침투 미쳤고요. 아, 앙리는 드리블 긴 거는 비슷한데, 아, 그래도 난 부드러워. 이 정도면 만족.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반데이크든 블랑이든 상관없어요. 뭐야. 앞에다 커서를 빼놓을게요. 제가. 앞에다 커서를 빼놓을게. 형님들. 앞에다 커서를 빼놓을게요. 이렇게. 누가 받아도 되도록. 반데이크? 뭐야. 반데이크는 왜 저래? 반데이크. 그러니까 이게, 반데이크는 그게 딱 뭐야 이거. 로랑블랑 왜 저래? 어, 좋았어. 어, 로랑블랑 올라가. 로랑블랑 올라가서 아무나 받아라 크로스. 어. 방해를 해주는 움직임이 있고 안 되는 움직임이 있어요. 이 옵사이드 뚫기 이게, 와, 까비. 홍철 팔카테 밀렸고요. 어, 아까도 얘기했죠. 몸싸움은 어우, 와, 얘는 얘는 잘 버틴다. 얘는 잘 버텨.
잘 버텨, 잘 버텨. 여기에 빼주고, 포백 라인 빼주고, 아무나 여기까지 따라가야 돼. 안 그러면 얘네들이 올라오더라고. 여기까지 따라가서 크로스. 예, 아쉽고요. 여기까지 따라가서 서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애들이 올라와. 내려와. 이 정도까지 서 있고, 크로스, 반다이크. 봐봐. 크로스, 반다이크는 그냥 공중에서도 왼쪽으로 가면 공중에서 점프 뛰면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뭐야? 중앙 칸셀 왜 저러는 거야? 예. 저게 되는데, 블랑 한번 볼게요. 반데이크는 이게 된다니까 따라가잖아. 따라가는데 이거는 먹힌 건데, 이거는 크로스가 좋았으니까 아까 첫 번째 골처럼 크로스가 좋았다. 따라가서 헤딩까지 돼. 근데 블랑은 점프도 못 뛰는 경우가 보일 것 같다. 예, 블랑 점프도 못 뛰는 경우가 보일 것 같아요. 까비. 네, 좋았고요. 따라가야 돼. 안 그러면 위로 올라가요, 반데이크가. 이렇게. 자, 그럼 밑에 블랑만 남네요. 이 새끼 왜 이러냐, 내, 네드베드 이거. 자, 블랑이 아쉽고요. 자, 됐다, 됐다. 됐어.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그 전 경기도 썼는데 그건 아마 안 나갈 거예요. 우리 형님도 유튜브 영상으로는 안 나갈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설명하면서 하다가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노래를 했는데 그 전에 했던 건 안 나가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호날두랑 앙리는, 호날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연계가 부족한 게 많이 느껴졌어요. 많이 느껴졌어. 이게 연계가 좀 긴 패스도 더블유 패스였거든. 그러니까 나같이 좀 더블유 패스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어, 스탯만큼 이 스탯보다도 더 안 좋은 느낌을 받아요. 되려, 되려 카바니나 세븐첸코가 이거보다 더 좋은 긴 패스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호날두 같은 유형은 왜 패스가 이상하게 나가냐면 패스를 정확하게 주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뭔 말이냐면요. 수비, 이게 여기가 공격수랑 공격수가 있으면 여기서 얘한테 줄 때 만약에 중간에 수비수나 뭐 이렇게 미들진이 서 있으면 패스가 정확하게 안 나가 보통. 알죠? 이렇게 삐뚤어서 미스로 나가고 받는 애도 바로 받는 게 아니라 약간 흘려져서 이렇게 뛰어가면서 받을 수 있게끔 패스가 이렇게 가는 게 좀 그 애들의 정석적인 좀 그런 패스거든. 근데 좀 스탯에 비해서 패스가 좀 많이 차단당하는 애는 이런 애들이에요. 호날두나 난 굴리트, 비에이라 뿌띠 같은 경우는 호나우두도 마찬가지. 패스가 그렇게 미끄러진다기보다는 좀 잘리는 걸 좀 잘 당해. 예, 연계가 좀 아쉬웠고, 어, 연계는 확실히 토, 또띠가 낫네요. 토치랑 정말 비슷한 느낌을 들었어요. 토치랑 정말 비슷한 느낌 들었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한 이거 일 카랑 토치 삼 카? 이렇게 하면 강화캠이 이제 시월달 생각하면 뭘 사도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토치 일 카 사서 삼 카 강화하는데 이거 가격 안 들어가거든요. 이거 일 카 가격 안 들어가시니까요. 어, 너무 이 핫 호날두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앙리는 음, 연계도 좋고 호날두보다 되려 더 좋아. 연계도 좋고 빠르고 체감은 드리블 볼터치는 조금 길어요. 긴 편이지만 나는 이 키에 이 정도면은 되게 만족스러워. 호날두보다 당연히 부드럽고, 그리고 슈팅 타이밍 굉장히 빠르고, 골결은 어, 정확하고 나쁘지 않고 내가 때린 대로 잘 나가는데, 단점은 단점은 내가 봤을 때 이게 좀 부족했어요. 감차도 그렇고 이게 좀 부족한 느낌? 슛파워가 조금 약한 느낌, 때릴 때 그 쭉쭉 뻗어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이제 뭐 마구 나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이 키에 이 정도 속가, 이 정도 체감, 이 정도 침투면 충분한 일 티어 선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네, 단점은 그거 하나밖에 발견을 못했어요. 네. 그리고 뭐 페리시치는 어제 리뷰했으니까. 블랑은 약간 말디니 느낌인 것 같아. 나는 얘 블랑이 어떤 느낌이라고 생각했냐, 퍼디난드 느낌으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이제 역동작도 적고 태클이 똑똑하고 학다리 태클도 있고 한데, 이제 따라 들어가는 움직임이 별로 안 예뻐요. 대인 수비가 높은데 얘는 이렇게 높은데도 따라 들어가는 움직임 때문에 헤딩할 때 자리를 잘 못 잡어. 파워헤더가 있으면 원래 사실 헤딩할 때 자리 잡는 건 파워헤더도 이게 그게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글쎄요, 저는 좀 헤딩 경합할 때 세트피스 시에는 모르겠으나 이제 뭐 런닝 헤딩, 런닝 헤딩 같은 거 막을 때는 부적합한 선, 부적합한 것 같아요, 선수가. 그래도 태클 반경도 굉장히 크고 잘 버텨줘요. 잘 버텨주고 몸도 괜찮고, 그리고 헤딩하는 그 점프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점프력이 높나봐요. 어, 점프력 구십육에 백구십이니까 헤딩하려는 이런 모션은 크고 좋은데, 단점은 따라가면서 헤딩하는 거 있지. 공중에서 이렇게 뒤로 따라가면서 이렇게 헤딩을 해야 되는데 그냥 올라오면 딱 그 자리에서 스탑이야. 로랑 블랑은. 그것만 좀 아쉽습니다. 태클하고 속 뭐냐 체감이나 이런 게 너무 넓다 보니까 그 뭐야 태클 반경도 넓다 보니까 이건 하나 장만하고 싶네요. 이거 이거는 좀 솔직히 좀 장만하고 싶습니다. 우리 형님들 또 이번엔 어 앙리 호날 앙리 호날두 블랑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예, 또 다른 리뷰로 빨리빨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